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버라이어티 진행자로 변신한 씬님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뒤에 저 남성분들이 누군지 정말 궁금하시죠? 자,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기 잘생긴 남성분들 8분이 등장하셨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분들과 어떤 영상을 진행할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지금부터 남성분들께 딱 5초를 드리면 뒤돌아보셔서 5초 동안 여성분들 3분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 중에서 아, 이 사람은 내 이상형이다 하시는 분을 한 분 뽑아서 잘 생각해 두셨다가 번호표를 딱 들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남성분들 왼쪽으로 돌아주세요. 어때요? 느낌이?
이쁘네요.
이뻐요? 이뻐? 다 이뻐? 네. 어떠세요?
아, 재밌네요.
재밌어? 뭐가 재밌는데요?
생긴 게.
생긴 게 재밌대! 뭐야, 그거 이쁜 거 아니잖아요. 네, 남성분들의 의견은 이렇습니다. 딱 5초 동안 <laughs> 지금 벌써 웃겨. <laughs> 보셨는데 좀 고민 좀 되시나요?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번호를 공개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저는 1번 뽑았어요. 몸매가 좋아 보였고요. 쉽게 범접할 수 없는 도도한 매력이.
저는 3번 뽑았습니다. 미소가 되게 아름다우시더라고요. 두바이 공주같이 약간 이국적인 느낌을 많이 받아가지고.
네, 저는 2번 뽑았습니다. 약간 하얗고 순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예전에 키우던 강아지 생각이 나가지고.
네, 지금부터 또 다른 미션을 드릴 거예요. 지금 남성분들 여기 계신 분들한테 제가 안대를 하나씩 나눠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안대를 착용하시고요. 자기가 아까 뽑았던 그 여자가 이 여자다 하시는 분을 찾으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안대를 나눠드릴게요. 여성분 1번 들어오실게요. 이 향은 머스크 향으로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있는데요. 1번 여성분께 요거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자, 2번 여성분 지금 입장할게요. 자, 두 번째 여성분께는 제가 직접 제조한 향수를 뿌려드릴 거예요. 바로 저희 집 수돗물이죠. 지금부터 뿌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웃지 마시고요. 3번 여성분 들어와 주세요. 마지막 여성분께는 이거는 제가 직접 쓰는 향수거든요. 얘는 장미 냄새가 나는 그런 향수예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거 고체로 된 타입을 제가 쓰고 있는데 좀 남자 만나러 갈 때 자주 뿌립니다. 네, 이 향수 한번 뿌려볼게요. 자, 지금 여성분들이 순서대로 1번, 2번, 3번 여성분이 지나가셨는데요. 이번에는 호감형 여성분이 어떤 분인지 골라주시면 돼요. 번호를 공개해주세요.
아, 첫 번째 분은 약간 중성적인 냄새? 세 번째 분이 약간 여성적인 향이 많이 나서.
일단 냄새가 다른 향들보다는 좀 더 좋았어요. 저한테 좀 와닿는 듯한 그런 냄새? 딱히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좋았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그냥 이렇게 지나갔을 때 되게 좀 여성스러운 향? 뭐, 예, 느낌 그런 게 나가지고 향이 제 취향에 맞았던 것 같아요.
여자다.
네네.
여자가 지나간다. 이런 느낌?
<laughs>
네, 이제 마지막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까 두 번째 실험에서 3번 여성분이 제일 많은 득표를 했는데요. 그 여성분이 이제 등장을 다시 하실 겁니다. 그 여성분께서 다른 부위의 향을 뿌리고 나오실 건데, 그래서 나오셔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스킨십을 할 거예요. 그때 가장 매력적으로 느꼈던 순서를 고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성분 등장하도록 할게요. 나와주세요.
자, 지금부터 같은 향기의 제품을 다른 부위에 한번 뿌려볼 거예요. 첫 번째로 이건 샴푸인데요. 이 샴푸로 머리를 조금 요만큼 정도 감고 올 거예요. 거의 다 말랐다. 자, 이 정도만 말리면 될 것 같아. 아, 스멜 짱. 향기가 장착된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이번에는 핸드크림으로 한번 발라볼게요. 남성분들은 또 여자분들이랑 이렇게 손을 잡고 그런 스킨십이 많잖아요. 네, 지금 여성분이 손을 씻고 왔는데요. 마지막으로는 몸에다가 한번 뿌려볼게요. 가장 향이 어떻게 보면 많이 날 수도 있겠는데 궁금하네요. 칙! 아. 은은한 냄새 참 좋네요. 네, 지금 같은 여성분이 3번 지나가셨는데요. 각자 다른 부위에 향을 장착하고 지나가셨어요. 자, 한번 번호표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이번 케이스가 손에다가 바르고 나왔을 때였는데요. 선택을 한 이유가 뭔가요?
근데 냄새가 은은하게 나는 게 촉촉하기도 하고 저도 아까 맡아봤는데 냄새도 남는 것 같고요.
만약에 그 스킨십을 할 때 뭐 안 좋은 냄새가 난다던가 그랬으면은 뭔가 그 여성분의 이미지가 좀 더 안 좋았을 것 같고요. 그 향기로 인해서 좀 더 예뻐 보이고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결과가 달라진 거 보셨죠, 여러분? 그 사람의 외모만 봤을 때 결과와 그 사람이 어떤 향기까지 장착했을 때 그 결과가 이렇게 다릅니다. 그리고 손과 머리 또는 몸의 어느 부위에 향수를 뿌렸을 때 남성분들이 되게 좋아했는지 그런 것도 알았는데요. 저도 <laughs> 이제부터는 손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 오늘의 향기와 호감도의 관련도 테스트 완료했습니다. 다음에도 이런 재밌는 테스트 가지고 올게요. 이상 씬님이었습니다. 안녕!